자, 이번 영상에서는 쌩무과금 이뮬레이터 요새 최고 신기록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하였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으로 같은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체크하시고 꼬뇽#032 입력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지금부터 쌩무과금 이뮬레이터 요새 28층 클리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생방송 진행 중에 요새 신기록을 세웠기 때문에 생방송을 따로 따왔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속도 25% 감소하면 이거 진짜 너무 커. 왜냐면 저 별로예요. 제가 써봤는데 별로더라고. 너무 답답해요. 아, 여기서 버프 좋은 거 막아놔야 돼요 진짜. 공속 10% 증가. 아, 근데 이것도 조금 애매합니다. 물론 딜에 도움이 되긴 하는데 10% 크게 차이 나지 않거든요. 이게 그나마 낫다. 공중에서 공격 시 피해량 30% 증가. 왜냐면 공중 공격을 좀 하는 편이라서 이뮬레이터는. 근데 공중에 있는 적 피해 증가, 이게 더 좋긴 해요. 오! 좋아! 자, 10회 타격 폭발 발생. 일단 버프 좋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1tier buff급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폭발 타격 발생 진짜 좋아요. 여기다가 대시 돌풍까지 나와야 됩니다. 대시 돌풍. 그럼 잡몹들은 진짜 쓸어버릴 수 있어요. 근데 보스 잡으려면은 이제 공격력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오케이, 좋아. 버프 3개 방. 이게 한 7층급에서 나왔으면 참, 참 좋았는데 4층에서 나온 게 좀 아쉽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순도 높은 마석 추가적으로 3개 얻었고, 좋아 좋아. 자, 공격력 66% 증가 좋습니다. 이번 판 버프 좋아요. 이번 판은 한 그래도 20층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버프 좋아요. 뭐야, 미리 소환해놓고, 기절. 오케이, 보스 버프 좋죠. 자, 녹아버렸고, 스킬 피해량 증가 좋습니다. 근데 버프가 좋을 때는 한꺼번에 좋게 나오더라고요. 아, 대시 돌풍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까 공중피해 먹어놨죠. 그래서 데미지가 더 셉니다. 뭐야. <laughs> 녹아버렸고. 버프 개구리고요. 자, 타격 폭발이 있으니까 몹이 순식간에 녹아버려요. 공격력 버프도 있고. 구체인 즉사 이것도 쓸만해요. 근데 속도 증가 버프랑 이거랑 같이 있으면 진짜 구체인 쉽습니다. 그 궁극기 사용시 각성 광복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데미지는 확 세지긴 하는데 후반 지역에서 컨트롤을 안 하니까 보스한테 쳐맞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죽어요. 잘 죽어가지고 그 궁극기 사용시 광복화도 좀 애매하긴 해. 그래서 저 그거 잘 안 먹어요. 아, 진짜 만약에 버프를 공격력 버프 진짜 별로 못 먹었다, 그런 경우에는 먹어주는데 버프 잘 먹었을 때는 안 먹어요. 뭐야 이거 왜? 자, 별로. 아, 여기서 대시돌풍 같은 거 있으면 참 좋은데. 근데 맵이 좁아가지고 금방 잡았어요. 와, 둘 다 좋은데. 아, 근데 건강전도사 갑시다. 강력한 한방도 좋은데 요거 가져가 줄게요. 이거는 뭐 상시니깐.
오케이. 아, 근데 방금 3체인도 좋았지만 요거 가져가겠습니다. 자, 녹아버리죠. 오케이, 좋아 좋아. 아까 못 먹은 거 나와주네. 자, 이번 판 진짜 20층 가겠다. 자, 여기서 잡몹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소환해놓고. 오, 좋은데? 왜냐면 아까 그 필살기 치명타 확률 증가를 먹어놔가지고 치명타 피해 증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효과가 시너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먹어주더라고. 다음 판에 필살기 쓰게 일부러 안 쓰긴 했어요. 아, 그나마 공략 버프 있다. 자, 바로 보스 나왔으면 좋겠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봐봐, 이렇게 멀리서도 원래 적한테 사용을 하거든요. 방금 이렇게 소환했을 때. 근데 비강은 안되네. 자, 스킬 피해량 2 증가. 좋아요. 참, 아, 맞았구나. 뭐 다 이거 합시다. 아, 근데 각성은 아마 다음 주는 못할 것 같고, 다다음 주에 각성할 수 있을 것 같아. 다음 주. 왜냐면 저번 주에 40개 얻어놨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한 40개에서 50개 얻을 것 같고, 다음 주도 40개에서 50개 얻을 것 같고, 그래서 다다음 주에 아마 각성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각성 빨리 하고 싶다. 자, 타격 기절 버프 때문에 기절했죠. 개꿀.
어? 근데 이거 요새 어차피 먹을 거 없다. 그냥 지도 먹어놓읍시다. 지도 뭐 딱히 필요한 건 아니지만, 왜냐면 요즘에는 보스방이 금방금방 나와가지고 지도 활용도가 좀 떨어지긴 했어요, 옛날보다는. 개꿀. 자, 버프만 먹고 갈게요. 베드로 대상 피해량. 지금 베드로 아니에요, 몬스터들? 근데 16층 가면 또 바뀔 수도 있죠. 지금 딱 베드로인데. 이거 합시다. 어차피 지금 기절 버프 있어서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자, 아까 제가 이 정도 개수에서 끝났죠? 근데 지금 2분 30초나 남았습니다. 이게 확실히 버프팔이 꺼요. 오케이, 좋아. 요것도 좋아요. 회복시간 30%. 지금 어차피 공격력 버프는 거의 다 먹어놔가지고 버프 굉장히 좋습니다. 건강전도사를 안 먹었나 근데? 건강전도사 빼고 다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페르소나 몹 나오네. 베드로 먹어놨는데. 자, 부활. 조심, 얘 필살기 씁니다. 경비병 좋아요. 어차피 대시돌풍으로 다 죽여요. 렉 걸리는 거 봐. 아씨. 진짜 20층은 무난하게 갈 것 같아요. 뭐 중간에 죽지만 않으면은. 아, 얘들 공중이 너무 뜬다. 페르소나 몹이 이래서 좀 공중이 너무 떠. 요거.
이것도 좋아요. 시간 재구성. 저기 또 10체인 하기 좋은데. 자, 1분 44초나 남았습니다. 20층은 충분히 간다. 이 정도면. 자, 9체인, 나 사열 먹어놨었구나. 아, 9체인 하니까 그냥 바로 죽어버리네. 사열 덕분에. 이속 50%. 근데 이거, 이속, 그냥 속도 증가면 괜찮은데, 이속 50% 증가하니까 너무 이속 빨라가지고 힘들더라고요. 불편해, 오히려. 자, 19층. 9체인 하려 했는데 9체인 안 됐어. 자, 9체인. 이게 9체인을 생각하고 하면은 좀 쉽더라고요. 옛날에는 9체인 좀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9체인 쉽습니다. 좀 컨트롤이 익숙해져, 콤보 익숙해지고 컨트롤 익숙해지니까. 자, 잡몹들 대시로 다 죽여주면 돼요. 이거 22층 이상 가겠는데요? 아씨, 콤보 실수했다. 아, 콤보 제대로 못했어요. 아, 잠깐만. 또 바로, 아, 21층이구나. 자, 9체인 즉사 좋습니다. 이거 안 쓸게요. 바로 보스방 그냥 층을 많이 가봅시다, 이번에. 이거 30층까지 있나? 자, 9체인 즉사 좋습니다.
자, 23층 제 최고 기록. 자, 구체인 즉사 좋습니다. 아, 오히려 공격력 버프보다 더 좋은데? 자, 1분 뒤 사망. 이거 지금 나오면 엄청 좋거든요. 사몽개망? 왜냐면 어차피 1분 뒤 끝나니까. 야, 근데 너무 빠른데? 야, 너무 빨라가지고 콤보 제대로 못했어요. 아니, 구체인 바로 했어야 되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콤보를 제대로 못했어. 103개 처음 먹어본다. 아, 뭐야. 아, 콤보. 아, 잠깐만. 키 삑사리 나가지고. 아, 왜 안돼? 잠깐만요. 바로 보스방 나오면 27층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여기서 구체인 빨리 해야 돼요. 아이씨. 오케이. 자, 구체인 빨리 해서 27층 진입. 여기도, 잠깐만. 15초 되니까 딱 좋아. 야, 이거 신기록 달성인데요? 잠깐만. 아, 콤보! 자, 19, 9콤보 했고 28층 갑니다. 아, 이거 못 가겠다. 지금 13초 남았기 때문에 30층 못 가겠다. 30층은. 아, 이거 절대 안 돼. 뭐야? 아, 아까 일본은 사망 먹어가지고 지금 사망됐네. 자, 그래서 이렇게 신기록 달성했습니다. 와, 이거 지금 미쳤는데요? 일반 마석 325개, 스노우프 마석 115개, 신기록입니다. 신기록. 제가 원래 신기록이 일반 마석 349개, 스노우프 마석 88개였거든요.
근데 1번 마석은 조금 덜 먹긴 했어요. 근데 순도 높은 마석을 한 30개 정도 더 먹었죠. 그리고 22층이 최고 기록이었는데 요거는 28층이 최고 기록이에요. 이게 1번 마석을 조금 덜 먹은 이유가 제가 한 20층부터는 1번 버프만 가지 않고 바로 보스방 직행을 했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28층 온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제가 사열 9체인을 하면은 직사가 있었기 때문에 9체인 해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보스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28층 왔어요. 와, 28층 신기록. 자, 그래서 28층 신기록 달성을 했습니다. 야, 미쳤다. 여기서 제가 전투력만 높았다면은 진짜 30층 갈 수 있었는데, 아, 28층 너무 아깝다. 진짜 30층 갈 수 있었는데 좀 아깝긴 해요.